사무엘하 10장까지 은혜스러운 이야기를 살펴보게 되는데요. 한 주 동안 다윗이 왕이 되고 신앙적인 개혁을 이루기 위해서 법궤를 가져오고 주변 나라를 정복하고 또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고 또 암몬이라는 나라를 정복하는 이야기 속에서 그 은혜가 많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오늘 11장 이후에 다윗이 형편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윗의 이 죄로 말미암아 다윗 자신과 이스라엘 안에서 엄청난 시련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죄를 짓고 말았어요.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범하고 이 죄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최전방의 전쟁터로 보내게 해서 죽게 만들었던 것이죠. 어떻게 하다가 이런 죄를 짓게 되었는가? 1절을 보면 다윗은 부하들은 전쟁에 나가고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고 해요. 2절에 보니까 저녁 때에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을 거닐었다. 왕이 지금 전쟁 중에서 깨어 있어야 되겠고 나가지 않는다면 후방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텐데, 그 사무엘상 처음에 시작 보면 마치 엘리가 누워서 자고 있는 것처럼 영적인 긴장감이 전혀 없는 채 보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이제 밧세바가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범죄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제 이런 어떤 영적 긴장감이 없다 보니까 죄의 유혹이 쉽게 찾아오는 거잖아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든지 아니면 육으로 충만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중간지대는 없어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그런 점을 잘 알아야 돼요. 언제든지 우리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영적 긴장감이 빠진 채 엉뚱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늘 우리는 알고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윗은 밧세바를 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전령을 시켜가지고 신하를 시킨 거죠. 그녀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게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급기야는 권력을 이용해서 자신의 집으로 데려오게 합니다. 죄는 반드시 죄의 열매를 맺어요. 임신을 하게 되고 만 것이죠. 다윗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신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의 8절에 보면 죄는 죄의 열매를 맺고 육체를 심은 자는 육체의 열매를 걷고 성령으로 심은 자는 성령으로 열매를 맺는다고 했는데, 육체로 심은 열매가 이제 걷어진 거잖아요.
죄가 드러났을 때 다윗은 엎드려져야 되는데 이제 이 죄를 어떻게 해요? 숨기려고 또 다른 죄를 짓는데 더 큰 죄를 짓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간음죄, 도둑질을 지었다면 이제는 어떤 죄를 짓는 거예요? 살인죄를 짓는 거예요. 이 밧세바의 남편을 불러들여 가지고 밧세바와 이제 동침을 시키려고 하는데 어떻게 자기 자신이 동료들은 다 전쟁을 하고 있는데 내가 내 처와 같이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하고 거절을 해요. 다윗이 이제 초조해져 가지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게 되는데 우리아를 최전방의 자리에 보내서 적군의 칼에 맞아서 죽게 만들어요. 근데 우리아만 죽은 게 아니라 함께 있는 사람들도 죽게 되었거든요. 여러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어요. 여러 사람이 다윗의 죄가 짓는데 이용당했어요. 전령들을 보내서 데리고 와야 되죠. 그죠? 정보를 찾아내야 되죠. 정말 많은 그 비참한 역사가 이 이스라엘의 이 예루살렘 성 궁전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부하가 죽었는데요. 다윗이 슬픔이 없어요. 사람들이 왕의 종, 왕의 종 우리아가 죽었습니다 하고 슬퍼하는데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전쟁을 하다 보면 적군의 칼에 죽기도 하고 우리 편에 죽기도 한다고 너무 태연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다윗은 그 우정에서 오는 슬픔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우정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의 뜻도 없고 은혜도 없어요. 오직 자신의 죄가 탄로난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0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아까도 나눴던 것처럼 영적 긴장감을 늦추는 순간 우리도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요, 죄는 금방 우리의 그 틈새 사이로 들어와서 우리를 지배해요. 그래서 죄 아래 머물게 하고 그 죄가 주는 그 유익을 빠지게 해서 비참한 상태로 가보게 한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영적으로 나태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있잖아요. 우리 있는 이 자리가 우리의 직분이 우리의 역할이 죄를 짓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다윗이 왕의 자리에 갔을 때는 두 가지 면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정말 큰 유익이 있는 거죠. 왕의 자리, 그 목동이었던 그를 이스라엘의 주권자 왕이 되었다는 것. 너무 큰 축복이잖아요.
이스라엘 전체를 섬길 수 있다는 건 큰 축복이에요. 그 자리에 가면 거기에 얻는 축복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양날의 검이에요. 그 자리에 가면 굉장히 큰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그 목사가 높은 자리라는 의미가 아니라 목사는 굉장히 책임 있는 자리잖아요. 근데 또 영광스러운 면이 있어요. 말씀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어떤 부분에 결정하고 하는 부분에 어떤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잘못하면 저의 결정이 엄청난 시련을 찾아올 수 있다는 것들도, 저의 자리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큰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직장에서도 어떤 역할을 맡게 되거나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또 내가 어떤 부모로서 역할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나의 결정이 우리 가정 전체에게 엄청난 큰 시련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하라고 세워진 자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왕인 줄 알고 세워진 자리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이 되었다, 어떤 리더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 집의 가장이 진짜 누구인지를 보여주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가장으로, 나를 부모로 세운 거예요. 근데 그 역할에서 내가 잊어버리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나는 엄청난 그 자리에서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많은 사람을 이용해 버리잖아요. 자기 힘이 있으니까. 가라가니까 가야 되죠. 신하들은. 데리고 오라가니까 데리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죄에 유용당했고 결국은 죄의 값을 결과를 따라서 고통을 당하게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죄를 짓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엎드려져야 돼요. 그러니까 다윗이 죄의 마음이 찾아왔을 때, 그 유혹이 찾아왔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야 되잖아요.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누군데? 내가 하나님께 왕으로 부름받은 사람인데, 이스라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 세워준 그 은혜의 자리에서 내가 죄를 짓지 않아야지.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고 하잖아요. 그 욕심이 잉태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바짝 엎드려져야 돼요. 그런데 엎드려지지 못했어요. 여인을 데리고 왔어요. 동침해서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어요. 그때 죄의 열매가 거두어졌잖아요. 그러면 그때 엎드려져야 되죠. 아, 이 죄가 얼마나 이 나의 삶에 비참한 결과를 주는구나 하면서 그때 엎드려졌으면 되는데, 그때 어떻게 해요? 엎드려지지 않고 숨기려고 하고 숨기려고 하다가 보니까 더 큰 죄를 짓고 말았던 거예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죄를 짓고 말한 거예요. 다윗이요, 또 어떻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냐면 엎드려지지 않고 11장 27절에 보면 우리아의 장례를 마치고 그 다윗의 사람들을 보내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오거든요. 그래서 아들을 낳게 돼요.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 앞에 다윗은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선왕이 되는 거예요. 부하가, 충성스러운 부하가 죽었다는 것을 보고 이 아내를 데리고 와서 그 아내를 아내로 맞이하고 그 아이를 자녀처럼 키우는, 마치 이제 9장에서 나오는 므비보셋을 거두어주는 그 선왕, 은혜 베푸는 왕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절에 보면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하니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보면 다윗은 어떤 게 있었냐면 사람들이 잘 들키지 않았으니까 사람들이 다 모르잖아요. 근데 몰라요? 다 알죠. 전령들을 보냈고 요압 다 알거든요. 말하지 않은 거예요. 왜? 왕의 자리가 무서우니까. 걸리면 누구처럼 죽어요? 우리아처럼 죽잖아요. 그걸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시는데 모르는 줄 알고 있어요. 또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 여인이 이제 아이를 낳았다면 몇 개월이 지났다는 거예요? 10개월이 지났다는 거예요. 10달 만에 애가 나니까. 10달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뭐요? 죄를 숨기는 데만 전전긍긍한 거예요. 10달 동안 마음에 찔림도 없고 하나님의 돌이킴도 없고 그런 어떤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내 죄는 해결될 것이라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지막 절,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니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모든 삶의 시선은 하나님께로 향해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옆에 섰을 때 다윗은 너무나 큰 죄를 저질렀어요. 용서받지 못할 만큼 어마어마한 죄를 저질렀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철저하게 깨어 있어야 된다. 또 죄가 드러났을 때 온전히 엎드려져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만이 도와줄 수 있다. 하나님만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건져 주셔야지만이 나는 죄에서 이겨낼 수 있다. 그리고 죄에서 우리가 그 모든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 아들로 깨끗하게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하 11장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교훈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다윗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도 무너질 수 있다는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 안에서 있지 아니하면 육체를 따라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늘 말씀과 기도에 가까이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맡겨진 이 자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온전히 높이는 자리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정말 섬기는 자리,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짓는 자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혹 무너졌을 때 주님의 자비 앞에 초대되어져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정말 하나님의 다시 한번 세워져 나겠다고 그렇게 바짝 엎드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의 응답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찾아가셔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 주옵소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주어진 일 최선을 다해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